어, 이거 저희가 그 오이엠으로 지금 판매하고 있는 건데, 네네네.
아, 오이엠으로.
일단 저희가 감탄쿡 시리즈라고 이제 크림하고 우드를 조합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라인업을 지금 잡고 나가고 있거든요.
음, 어,
지금 이쪽 제품들은 아직 출시 예정인 제품들이고요.
예정인 제품이고요.
이쪽에 이제 출시된 제품인데,
출시된 제품이고,
그 인덕션 같은 경우는 이제 팔월 달에 이제 출시 예정입니다.
음, 팔월 달에요.
네, 아직 출시는 안 됐고.
기존의 인덕션하고 좀 차별점이 있나요?
아, 지금 저희가 이게 초슬림이라고 저희가 여기 딱 요 부분이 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네.
타사들은 이게 사 센티미터보다 조금 더 두껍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마 한국에서는 가장 슬림할 거예요.
아, 가장 슬림한 인덕션이다.
네. 그리고 이걸 사게 되면은 저희가 타포린 백이라고 백도 같이 넣어서 드립니다. 그래서 캠핑 가실 때 쓰실 수 있게.
음, 전기선은 연결돼야 되는 거고, 몇 와트, 최대 몇 와트짜리죠 이게?
네, 전기선 와트요? 잠시만요.
저기 캠핑 저기 배터리를 이용했을 때 그게 팔백 와트라든가 이런 게 넘어가면은 못 쓰는 제품이 돼버리는데,
네. 잠시만. 아, 아, 네. 이천.
이천이면은 굉장히 센 건데, 천육백.
이게 최대 출력이 이천이고요. 이게 온도 모드가 있고 그 출력 모드가 있는데 저게 조절해서 사용이 가능하셔가지고 캠핑에서 저전력으로 사용하시면은
아,
근데 물이 안 끓으면 어떻게 돼?
물이요.
예.
아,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최대 출력 아니더라도 이게 한 천, 천 정도만 돌려도 이게 물이 금방 끓더라고요. 인, 네, 인덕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도율이 좀 강해서 물 끓는 속도는 일반 가스레인지보다 훨씬 빠릅니다.
천만 해도. 음. 이것도 이 용기에 따라서 전도가 잘 되는 게 있고 덜 되는 게 있고 막 그런가요?
네네네, 맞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요즘에는, 요즘에는 좀 많이 풀 인덕션이 보급이 돼서 풀 인덕션으로 되는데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스테인레스가 이렇게 박혀 있어서 이게 사실 전도율이 좀 떨어져요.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근데 요즘에는 풀 인덕션으로 냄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전도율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
음, 그런 거일수록은 이제 빨리 돼, 저전력에서 잘 되는데, 어, 그렇게 차이가 있구나.
네네네네. 네네.
음. 그리고 또 뭐 이런 제품들은 어떤 제품?
아, 네. 이건 인덕, 그 에어프라이어 제품인데요.
네.
이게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미니멀한데 비해서 이 용량이 삼 리터예요.
음, 음,
네, 삼 리터면 솔직히, 솔직히 요즘에 대용량 에어프라이어가 유행인데 이게 사실 이 사이즈에도 지금 이 사진을 보시면 닭 한 마리가 요리가 가능할 정도로 예, 충분히 요리가 한 뭐 한 이 인 기준으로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한 사이즈거든요, 사실.
음, 음, 음. 아, 닭 한 마리가.
그래서 신혼부부나 뭐 그런, 사실 에어프라이어는 보통 가정에서 팬트리에 숨겨놓고 필요할 때만 끄집어서 쓰는데 이건 부피가 좀 작아서 뭐 싱크대 위에나 올려놓고 그냥 매일매일 사용 가능한 그런 좀
음, 에어프라이어로 주로 뭘 많이 해 먹나요?
어, 감자, 뭐 냉동 같은 뭐 감자튀김이나 뭐 닭 윙이나 그런 닭다리 같은 거 많이 돌려 먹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좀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음.
근데 그리고 뭐 삼겹살 같은 경우도 통삼겹살 그냥 넣어서 돌리면 여기 보시면 매뉴얼이 열두 가지 매뉴얼이 있는데 통삼겹살, 립, 그리고 스테이크, 닭, 그리고 생선, 고구마 이런 것들 다 조리가 가능해서요.
닭 다리만? 닭 다리만 사, 응, 응. 음, 음. 음.
그 이 아이콘대로 누르면 제품이 그 시간대로 저절로 매뉴얼이 작동이 돼 있어요.
음.
그래서 보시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사용법이?
사용법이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게 작동을 하는데, 이게 메뉴를 선택하시게 되면 이게 불이 넘어가요.
음.
그래서 원하는 메뉴에 선택을 하시고 시작을 하면은 그 시간대에 맞춰진 이제 매뉴얼대로 작동을 합니다.
아, 는다, 놀러가면, 아, 그럼 작동이 되면 끝나는 거고, 기름 나온 것들은 다 어떻게 되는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기름은 지금 보시면 이게 밑에 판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밑으로 기름은 빠지고요.
아, 아, 빠지게 되구나.
네, 그 요리는 이렇게 빠-, 빼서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판이 두 개가 제-, 제공되기 때문에 예, 이게 두 개, 네, 바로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요 판이, 아, 바로 또 다른 걸 또 할 수 있다. 음, 음.
얘는 멀티쿠커여가지고 멀티쿠커라고 여기다 보시고
가격이 지금 현재 많이 착하네.
네, 지금은 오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인터넷 가격은 현재 얼마에 대부분 실질적으로 판매가 됩니까?
인터넷에서는 지금 육만 얼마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건데 유통도 되는 거예요.
어, 지금 저희가 온라인하고, 온라인은 다 판매를 하고 있는데 오프라인은 사실 지금 이 제품들은 판매를 안 하고 있어요. 저희,
온라인만 판매는 본사에서 직접 판매한다는 얘기.
네, 저희가 본사에서 직접 하고 있어요.
그거를 그러니까 다른 저희 같은 온라인, 오프라인 다 쇼핑몰을 하고 있는데도 제공이 되냐 이거죠.
네. 어, 그거는 뭐 수량에 따라 조금 변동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불가능하진 않고요. 가능합니다.
음, 음, 제공은 가능하다.
네네.
네?
지금 나온 제품 중에서 좀 히트 상품은 어떤 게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이게 메인, 빔블리 휴지통이 메인 상품인데, 예, 이게 지금 유월 달에 출시를 했거든요.
아, 휴지통이.
근데
거기에 이제
이,
지금 거의 들어오자마자 판매가 다 돼서 거의 재고가 지금 없는 상태예요.
아, 그 정도예요?
지금 크림 같은 경우는 재고가 없어서 팔월 육일에나 발송이 가능하거든요.
칠월 이십칠일
아, 그 정도로 인기가 좋아요?
네, 들어오자마자 거의 다 팔려버렸어요. 이 제품.
이게 지금 만든, 최근에 출시된 거라 이거예요?
네네, 유월 달에 출시했어요.
그럼 이 회사 자체가 지금 최근에 나온 회사예요, 지금 유월달, 이게 유,
아니요, 저희는 회사는 나온 지는 한 십 년 정도 됐고요.
예.
어, 십 년, 한 십삼 년 됐고요. 지금 이 저희가 가전제품을 하게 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럼 그전에는 뭘 했던?
원래 생활용품 하던 업체인데, 뭐 수납이나 주방용품 이런 것들 제조해서 판매를 하다가 지금 이제 저희가 가전으로 조금 넘어가고 있어요, 제품들을.
생활용품? 아, 가전, 전기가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바뀌고 있다 이거죠.
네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전엔 생활용품이었는데 말 그대로.
네네네.
근데 휴,
생활용품을 하면서 이제 대형 마트에 다 납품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건 지금 센서가 자동인 거예요, 말 그대로.
네, 자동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인식을 해요.
음, 음.
이렇게 인식하고 오 초 뒤에 문이 닫히고, 그리고 또 가져다 대면은 열리고.
지금, 지금 자기가 왔다 갔다 한 거는 그 기능.
아, 이거는 저희가 여기 장치를 설치해 놔가지고 인식을 계속해서 열리게 해놨습니다.
아, 그, 아, 그걸 그렇게 해놓으면 자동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게 되는구나.
네네네.
<laughs> 센스, 여기 이제 센스가 작동해가지고, 이거는 건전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이건 건전지 에이에이 건전지 네 개 들어가서 이거 하루 열, 열 번 이렇게 작동했을 때 기준으로 일 년 사용 가능하시거든요.
어. 아, 열 번 정도 사용했을 때 일 년 정도가 된다.
네, 네네네. 네.
에이에이 건전지를 세 개 넣는다.
네 개요.
네 개.
네네.
어디다가 넣는 거예요?
아, 이게 보시면 뚜껑 밑에 있는데 여기 건전지 넣는
아, 거기 있구나. 이런 류의 청, 저기가 없었나?
아, 센서 휴지통이 있긴 있는데 저희처럼 이게 컬러풀하면서 이렇게 좀 사이즈가 큰 제품은 없었어요.
음. 음. 아, 근데 바로 이런 걸 고객이 기다, 기다렸다는 듯이 지금 품절 대란 상태가 일어난 거예요?
네. 아니 이게 앙, 이 용량이 보시면 가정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이십 리터 용량이에요.
음. 음, 지금 딱 쓰레기 봉투도 그게 들어가 있는 거고.
네. 그래서 이십 리터 용량을 뭐 요즘에 쓰레기통 채우면 또 빼서 눌러서 더 채워서 버리게 되거든요.
음.
근데 얘는 용량이 딱 맞아가지고 그런 번거로움 없이.
음. 센서에 문제는 없나?
아, 예, 저희가 이게 센서가 보시면 문 닫히는 게 이, 이 제품은 지금 센서 소프트 클로징 적용이 안 돼 있어요.
음. 음. 음.
닫히는 거 보시면 쾅 닫히거든요.
음.
근데 이 제품 보시면 닫히는 게 굉장히 슬로우 모션으로 천천히 닫혀요.
아, 부드럽게.
네, 부드럽게 닫혀요. 이게 저희 그 기술입니다.
아, 확 뭐 이렇게 둥탕하게 닫히는 게 아니고.
네네네.
그럼 이거는 그 전에 만든 거예요?
이거는 지금 이 센서가 적용이 안 돼가지고 이거는 아직 출시하기 전 제품이고요.
음. 아, 이거는 출시 전 제품이고, 이거는 지금 출시가 됐고 품절이 다 됐고 팔월 달에 재 들어온다.
네네. 네네. 나중에 출시할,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색,
나머지 컬러, 이 세 컬러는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거만, 예, 품절이에요.
아, 색 컬러가 있는데 저거 크림 색깔만 지금 품절인 거예요? 저걸 뭐 제일 많이 찾는구나.
네네네.
제일 무난하긴 하네, 솔직히. 색깔이 몇 가지인 거예요?
지금은 네 가지인데 이 두 가지도 곧 출시할 예정이에요.
아, 회색하고 그레이하고 옐로우하고.
그레이랑 옐로우. 네.
이게 지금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여기 현장에서는 칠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온라인에서는 팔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것도 지금 현재 유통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제공은 가능하단 말이죠.
아, 네네네. 가능합니다.
여거하고 에어프라이기 이런 것들하고.
네네네.
이게 지금 생산은 국내에서 하기는 힘들 거 아니에요.
네, 중국에서 저희가 오이엠 방식으로 제조하고 있고요.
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특허까지 내가지고 저희가 개발하고 진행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음, 음. 진짜 이런 거는 스마트한 삶을 위해서 꼭 필요한 거네.
<laughs> 네네. 실질적으로 센서 휴지통을 써보신 분들은 정말 편하다고들 하세요.
음,
저도 집에서 쓰고 있는데 진짜 편해요.
음, 그렇지. 쓰레기.
휴지통을 발로 밟거나 손으로 이렇게 눌, 할 필요 없이 쓰레기 뭐 이렇게 설거, 설거지하다 생기는 뭐 쓰레기라든지 이런 거 그냥 가서 뭐 열리기만 하면 이렇게 버릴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음, 음, 그 굉장히 장점이 있는 거네.
네네네네.
이런 쓰레기통으로 넘어가겠네.
아, 네네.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가격이 아까 어떻게 해요?
이게 지금 여기서는 칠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칠만 오천 원, 팔만 오천 원.
온라인에서는 팔만 오천 원 판매. 네.
본사 사이트 주소는 지금 어떻게 알 수가 있어요?
저희 네이버에다 비스비바 치시면 스토어팜 스마트 스토어, 네, 한글로 그냥 비스비바 치시면 나옵니다.
비스비바. 음, 비스비바. 비바가 여기 브랜드인가 보죠?
네, 이제 비스비바는 생활용품을 판매하다가 제가 비바로 이제 가전제품을 이제 출시를 하고 있어요.
어, 음, 비바라는 브랜드로.
네네네.
저것도, 저것도 다 비바 브랜드네요.
아, 예, 다 비바 브랜드로.
그러니까 에어프라이기도.
네.
그럼 저 에어프라이기는 지금 나온 거예요, 안 나온 거예요?
저건 나와서 출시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
저거는 작년부터 출시를 해가지고 지금 계속 꾸준히, 네, 판매하고 있어요.
아, 작년부터. 저것도 좀 반응이 좀 좋은 거예요, 어떤 거예요?
네, 저것도 한번 들어와서 다 판매되고 나서 지금 다시 재입고돼서 계속 또 꾸준히 판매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요거 지금 쓰레기통, 그리고 에어프라이기, 요건 또 뭡니까?
이거는 투인원 그 공기청정 제습기인데, 이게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예, 기본적으로 공기청정기는 작동이 되고요.
네, 공기청정기도 되고, 네.
여기 보시면은 제습 기능이 있어가지고 제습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제습 기능은 쉽, 쉽지 않는데, 제습 기능은.
제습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이게 펠티어 그 반도체 기술이 있어가지고 열하고 그런 소음 없이 이게 제습을 하거든요.
제습 기능이 어느 정도는 된다 이거죠.
네네네. 네네네.
쉽지 않은데 제습은 엄청나게 심한 데서는 좀 힘들 거고, 어, 적다.
네, 이게 지금 이게 용량이 일 리터인데 실질적인 사용하는, 네, 물이 칠백오십 밀리리터까지 이게 사용이 가능해요.
물이 쌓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래서 자동으로 물이 차면 만수가 되면 불이 들어오고 제품이 작동이 자, 저절로 멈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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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것도 제습, 아, 같이, 음, 괜찮네, 이것도.
한 여섯, 네. 한 여섯 평에서 사용하는 데는 굉장히 효율적이에요.
괜찮다 이거죠.
이게 가격이 보시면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보통 중견기업이나 좀 큰 기업에서 판매하는 거 뭐 한 대 값도 안 돼요. 그러니까 세 개를 구매해도.
음, 음.
그래서 이게 요즘 방 세 개 있으면 이제 각각 방에 하나씩 놓으면 더 효율적으로.
인덕션은 얼마에 지금 판매할 계획이에요?
아, 지금 이거 인덕션은 아직 출시 안 한 제품이라서 이게 한 팔월 이십일경에 출시할 예정이거든요.
어, 가격이 아직 책정 안 돼서.
아직 가격 측정은 안 돼 있습니다.
이런 류의 인덕션이 얼마 정도에 지금 유통되고 있나요?
어, 지금 이게 한 십만 원 아래로 거의 다 하고 있는데 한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저가형들은 그렇게 판매하고 있거든요.
음, 지금 요거는 뭐예요?
아, 이거는 공기청정기입니다.
아, 공기청정기구나.
무선 공기청정기.
아,
이 센서, 티브이오씨 센서라고 냄새 잡는 센서가 있어서 뭐 차량에서 담배 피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해놓으면 자기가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이게 빨간불이 돌아가면서 공기를 다 빨아들여 갖고 안에 필터가 보시면 삼중 필터로 돼 있어요.
음, 음, 음.
Pre 필터, 헤파 필터, 그리고 카본 필터, 이게 세 가지로 돼서 냄새까지 잡아주고 공기청정 그 초미세먼지까지.
근데 하단이 저거하고 요거하고 좀 다르네.
아, 요거는 아이고, 요거는 차량 그 컵홀더 있잖아요. 이거 넣으면 이게 구멍이 막히기 때문에 이거를 꼽아서 이렇게 높여서 사용할 수 있어요.
아, 음, 음, 음. 아, 높여서 쓰라고.
네네네.
이건 이제 그냥 선풍기고.
네, 이거는 무드등도 되고,
음,
무드등을 밝기 삼 단까지 조절 가능하고, 이렇게 회전까지 육십 도 좌우로 됩니다.
음, 음, 음. 캠핑용 선풍기도 하나 개발한 서큘레이터 위에서 이렇게 고리 형식으로 된 것도 만들면
아, 예, 타프, 예.
그거
요즘에 그런 거 많이 팔더라고요.
없어 못 팔거든요 지금.
네.
그러니까 지금 선풍기, 이런 선풍기를 많이 만들어내는데 그 수요를 예측을 못했는지 지금 우리도 그 선풍기를 팔고 있어서 하는데
네, 맞아요. 음, 네네네. 안 그래도 저희도 타프 그쪽으로 한번 개발해 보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하려면 내년에는 무조건 내야 될 거예요.
네.
올해 크레모 아시겠지만 크레모아가 일 순위고 이 순위가 딴 데 좀 만들어낸 것 같고, 근데 유독 크레모아만 찾아요.
네. 네. 아, 아, 네.
브랜드가 워낙 강해서 그런지 몰라도. 근데 거기에 이제 조금 확실한 기능과 뭔가만 좀 주면은 수요가 분명히 많아질 것 같은데.
네네네. 네. 타프는 뭐 사계절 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 사용되죠.
네.
여름에 많이 사용이 되지만 겨울철에도 서큘레이터니까 환풍 기능으로 무조건 사용되죠.
네네. 네. 예. 네, 그렇더라고요.
차세대 제품으로 꼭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네네, 알겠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그 필요한 거는 나중에 연락을 드리면 되는 거예요.
아, 네네. 한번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아, 제가 명함을 지금 제 명함 준비 안 돼 있어서.
박성국 팀장님은 따로 연락처 없습니까? 예.